안녕하세요, 이준형입니다. 어, 부족한 저를 이렇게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좋은 기회들로 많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는 음, 일단 타이틀은 다들 많이 그래도 그중에서 제일 많이 들으시니까 스킵하고 Maybe라는 노래를 좀 많이 추천해 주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쓴 노래 중에서 가사를 되게 마음에 들어하는 노래고, 그래서 영어로 쓰긴 했지만 그 해석도 같이 올렸거든요, 최근에 유튜브에. 그래서 Maybe 좀 많이 들어주셔서 Maybe를 추천합니다. 저 인스타그램 뭐 알유이엔 일사 치면은 나오거든요. 루엔 일사라고 치시면 거기다 제가 항상 뭐 공지나 뭐 일상이나 이런 거 다 올리기 때문에 거기서 <laughs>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의중앙선 산곡역에서 저를 마주칠 수 있어요. 확률을 마주칠 확률이 있습니다. 유튜브도 맞아요. 유튜브도 하고 있고요. 그냥 이준형 하고 치면은 제 첫 번째 앨범 아트가 들어가 있는 이제 계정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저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주 활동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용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공연 평소랑 다르게 좀 열정적으로 setlist도 그렇고 구성도 그렇고 해서 너무 재밌게 한 것 같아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분위기 너무 좋았고 그리고 사, 관객분들도 꽤 오셔서 뭔가 더 재밌게 했던 것 같고 앞으로 이런 좀 무대 더 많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어, 언제까지나가 지금 최근 일 위인 것 같아요. 여유랑 네, 여유, 여유 언제까지나 두. 좀 밝, 좀 되게 리듬이 있고 가사도 좋고 의미도 좋고 해서 앞으로 그런 곡들 더 많이 써서 공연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인스타그램 와이오엔지엠아이엔 공이공육 제 아이디고요. 아마 거의 인스타그램밖에 <laughs> 없지. 아, 사, 사운드 클라우드도 있고 제 거기 인스타 밑에 프로필에 있거든요. 그래서 조만간 또 노래들을 또 올릴 예정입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앞으로 제가 정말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공연도 열심히 하고 확실히 공연하니까 또 음악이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더 즐겁게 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원도 좀 내고 앨범도 내고 올해는 더 좋은 일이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어떤 방식으로든. 네. 주영님 감사합니다. <laughs>